여기 지금 대파가 한 단에 이천 원. 대파가 한 단에 이천 원이고요. 뿌리가 몇 개, 한 조그만 뿌리로 열, 아, 여덟 뿌리쯤 되는 것 같고, 이거는 표고버섯인데, 표고버섯 요 한 바구니에 이천 원. 오, 이 표고는 싸네? 이 보통 만 원 이렇게 되잖아. 근데, 근데 대파는, 대파는 비, 요즘에 물가가 이렇게 비싼가?
고구마 얼마예요?
어, 이천 원이래.
많아요. 양도 많고 맛있어요. 이거 이거는
근데 내가 저거를, 저걸 혼자, 내가 혼자 사는데 저거를 어느 세월에 먹냐 말이야, 말이야.
밤고구마예요?
일주일에도 못, 일주일은 걸릴 것 같은데? 나 냉장고도 없는데. 여기 계란이 오천삼백 원. 여기는, 요거는 육천 원, 요거는 칠천오백 원. 아, 그러니까 소형, 중형, 대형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지금 이게 좀 싸게 파는 거고, 지금 이마트, 이게 지금 왜냐면, 여기가 지금 행기, 여기가 지금 도, 어, 여기 이렇게 이런 곳이야. 이런 곳이라서 허-, 좀 허름한, 허름한 곳이라서 이게 싸게 파는 건데, 어, 임대료가 비싼 이마트라든가 이런 슈퍼, 대형 슈퍼마켓이, 거기는 여기보다 한 천 원이나 이천 원 더 비싸지. 제조년, 아, 유통기한이 다음 달 말일까지고 오늘은 시월 이십일입니다. 그러니까 방금 전에 출하한 거를 구입한 것입니다. 지금 출하한 거거든요. 계란은 한 달 전에, 약 한 달 전에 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방금 전에 출하한 겁니다. 지금 구입했습니다. 이게, 이게 지금 유통기한이 다음 달 삼십 일, 다음 달 말일까지고 지금은 시월 이십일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방금 전에 출하한 거, 방금 전에 농장에서 출하한 거를 갖다 떼어온 거입니다. 아, 지금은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십오 분이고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시월 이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외출 식사, 점심 식사하러 가, 가겠는데 그 전에 그 어디 절, 절에서 요 근처에 절에서 어, 여러 가지 그 저기 뭐야 포교하느냐고 여러 가지 그 뭐 나눠준다라 그랬는데 음식 어제는 계란 한 판, 그저께도 계란 한 판 줬고, 그러니까 목, 금 지금 삼 일째 그 절에 가는데 그 목요일 날 계란 한 판, 그다음에 어제 계란 한 판, 그리고 오늘도 뭐 여러 가지 먹거리 주거나 생활용품 준다라고 그래서 가고, 그 다음에는 또 다른 데, 다른 데 교회, 교회 식사하러 오라고 고기 반찬 많이 있다고 오라 그래서 지금 나가겠습니다.
저희는 그 저기 뭐 아시다시피 요즘 <clears throat> 좀 받으셔요.
이게 지금 사가지고 오는 건데, 이, 이거는 하나는 기장. 기장 일 킬로그램이고, 이거는 보리쌀 찰보리. 어, 찰보리 일 킬로그램. 그 다음에 이거는 건, 건, 뭐야? 미역인가? 건미역, 이거는, 이것도 샀는데, 어, 좋다. 이거, 그래서 이거 천 원, 기장 일 킬로그램 천 원, 그 다음에 찰보리 일 킬로그램 천 원, 그 다음에 건미역, 건미역 이거가 몇 킬로그램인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천 원. 굉장히 싼 것 같은데 이거는 건미역은 몇 킬로그램인지 보자. 아, 지금 사가지고 들어왔고 열 시 삼십, 삼십칠 분. 네, 지금 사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아, 지금 사가지고 들어왔고 요거 기장, 기장 일 킬로그램, 그리고 요거는 찰보리 일 킬로그램. 이, 포장이 도정한 게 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그다음에 이것도 오월, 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사일. 수확은, 수확은 언제 한 거냐면 작년? 작년 뭐 어느 계절인지 몰라. 수확철이 따로 있겠지. 기장이랑 보리는 쌀하고 틀리게. 그다음에 이 미역, 어, 이거 이게 참 좋은 것 같아. 이게 오랫동안 먹을 수 있잖아. 근데 이게 이렇게 부피는, 부피는 커도 이게 이 무게는 그렇게 크지 않아. 많지 않아. 이백오십 그램에서 삼백 그램 사이래. 미역, 건미역, 국내산. 그리고 유통기한은, 어, 유통기한은 일 년 반 이렇게 이후까지 먹는 거구나. 그래, 이거 샀습니다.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지금 일 킬로그램에 천 원씩이면 쌀, 쌀은 이십 킬로그램에 육만 원 내외인데 이게 쌀보다 더 비싼 건지 싼 건지, 더 비싼 건가 싼 건가 그걸 모르겠어. 인터넷 확인해 보자. 미역은 이백오십 그램에서 삼백 그램 사이고 국내산. 그리고 이 기장도 다 국내산이고 대전, 대덕구. 그다음에 찰보리도 그렇고. 지금 인터넷 최저가 확인해 보니까 어, 보리는, 찰보리는 일 킬로그램에 뭐 최저가로 이천 원, 인터넷 최저가로 이천 원, 그리고 어, 이 기장, 물론 두 개 다 국산이고 이것도 국산, 다 전부 다 국산. 그래서 찰, 그러니까 찰, 보리, 찰보리는 일 킬로그램에 이천 원 최저가, 인터넷 최저가. 그리고 기장은 구천 원쯤 되는 것 같고 최저가로. 그리고 미역은 뭐 이백오십 그램에서 삼백 그램 건미역으로 이거는 최저가로, 최저가로 뭐 육천오백 원에서 칠천 원 사이, 육천오백 원에서 칠천 원 사이. 아, 근데 이거를 다 각각을 천 원에 샀어. 그러면 이 중에서 보리가 제일 싼 건가? 음, 에, 쌀은 이십 킬로그램에, 내가 쌀값은 아니까 쌀은 이십 킬로그램에 어, 뭐 최저가로 뭐 육만 원? 뭐 얼마 되나? 오, 육만 원? 인터넷 가격으로는 더 싸지. 오, 육만 원 정도 되고. 그렇지. 근데 인터넷이니까 택배비가 들어간다는 거야. 이렇게 째, 조금, 조금의 양을 못 산다는 그거 차이뿐이지. 어휴, 그렇게 싼 것도 아니네. 천 원씩 산 거면.